여유로움이 있는 상태에서 카톡을 하느냐, 여유로움이 없는 상태에서 카톡을 하느냐, 어떻게 보면 이게 카톡 스킬이에요.
아, 진짜 이게 많은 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그런 안녕하세요라고 보내고 나는 카톡 스킬을 그 다음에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에서 답도 없는 거예요, 계속. 그럼 내가 뭐 스킬을 쓸 수가 있냐는 거죠.
그죠?
카톡 스킬에 대한 지나친 환상을 좀 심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가스라이팅이네요. 이 가짜들, 사짜 같은 사람들.
네, 그러니까는 이 주제에 대해서 얼마 전에도 이야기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좀 일상 속에서 틈틈이 일을 하면서 클라이언트 분들 피드백 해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여자들을 대할 때 카톡이라는 게 분명 도움이 될 수 있다. 근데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그렇게 크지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싶거든요.
네네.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씨에스씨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강의에서 말을 하는 내용인데, 내가 여자와 초반 단계다 했을 때 상대방이 느끼는 나에 대한 관심도 혹은 호감도, 뭐 예를 들어서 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관심이 좀 보통 정도일 수도 있고, 관심이 클 수도 있고, 뭐 진짜 호감이 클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단계가 있다고 했을 때 사전 관심도 자체가 없는데 그거를 카톡으로 어떻게 뒤집는다? 그거는 굉장히 좀 힘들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 초보분들, 여자를 잘 다룰 줄 모르는 남자들의 특징이 뭔가 이런 손가락으로 키보드 혹은 핸드폰 화면을 막 치면서 그런 여자의 마음을 뒤집으려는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여자분들이 아예 카톡조차 확인조차 읽지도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카톡이란 거는 언제쯤 의미가 그나마 있냐 하면은, 상대방이 나한테 호감이 어느 정도 있을 때, 관심이 있을 때, 뭐 예를 들면 아, 이 오빠 매력은 있는데 뭔가 좀 신뢰가 안 가. 혹시 여자친구가 있는 건 아닐까? 혹시 이 오빠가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닐까? 뭐 요런 상황일 때는 카톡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정말 아 뭐야 얘, 아 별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우리가 카톡으로 웬만하면 뒤집기가 쉽지 않다. 그나마 전화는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자, 장문으로 보내냐 단문으로 보내냐 뭐 이런 논란이 많은데, 제가 사전 호감도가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러면 상대방 여자가 장문으로 진정성 있게 카톡을 받는 걸 좋아할 수도 있는 여자가 있고, 혹은 정말 단문으로 그냥 다른 말 필요 없이 내일 데이트합시다, 내일 데이트해요, 그냥 이렇게만 해도 오히려 그런 간단 명료한 걸 좋아할 수도 있는 여자가 있다고요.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미세한 점수 정도는 얻어낼 수 있지만, 많은 환상을 가지는 거는 엄청 크리티컬하고 드라마틱한 그런 반전을 카톡으로 이뤄낼 수 있다, 그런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프로들이야 정말 여자의 마음에 대해서 다 알기 때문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카톡을 어떤 여자한테 해내면서, 그리고 운이 좋게도 그 여자가 카톡을 빨리 답할 수 있는 상황에 놓였을 때 정말 여자한테 호감을 얻어낸 적도 있었습니다만은 정말 그런 카톡을 통해서 꼬실 수 있는 여자가 우리나라의 극히 일부다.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가 정말 드물다. 그리고 제가 아까 완벽했다고 표현했는데 제 실력이 카톡 실력이 막 좋았다 이런 것도 있지만 여자가 지금 그런 카톡을 잘 받아줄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러니까 그런 완벽이라는 말 안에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일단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하고 싶습니다.
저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
제가 하나 지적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 만약에 여러분이 아, 이 여자랑 카톡이 너무 하루 종일 티키타카가 잘 되고 그래서 쉽게 만남으로 이어졌고 만남으로 이어져서도 서로 썸을 쉽게 타고 만약에 사귀는 단계까지 수월하게 갔다라고 한다면 아마 그 여성은 고등급 여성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고등급 여성일수록 남성들의 접근을 매우 많이 받기 때문에 카톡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게 되는 게 이게 정상이에요.
음. 네. 그럴 수 있죠.
나한테 카톡을 보내는 남자, 디엠을 보내는 남자, 내가 속한 바운더리, 회사, 알바, 아니면 운동하는 곳, 뭐 학교 등등에서 나한테 접근하는 남자가 많으면 한 남자랑 하루 종일 카톡을 붙들고 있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그 해당 남성들을 이길 수 있을 만한 최고의 고등급 남자로 선택을 받았다면 모를까. 그래서 고등급 여성으로 올라갈수록 대표님이 이렇게 저번에 비유를 해주셨는데, 전단지를 길에서 한 개 받을 때와 전단지를 스무 장, 서른 장, 오십 장 받을 때 느낌은 다르다. 다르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셨는데, 그만큼 카톡만으로 카톡을 너무 잘해서 이 여성이 유혹이 됐다?
음.
그냥 그 여성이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은 여성이어서 예를 들면 집순이거나 남자의 접근을 많이 받아보지 않아서 남자와 카톡하는 게 되게 그냥 즐겁게 느끼는 여성이었을 가능성이 좀 높다.
네.
첫 번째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맞죠.
저 일단 여기서 생각 정리가 많이 안 돼서 여기서 하고 하나 끊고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시면은 또 얘기하겠습니다.
남자들이 카톡이 원활하게 잘 되고 있다고 하면 고등급 여성이 아닐 확률이 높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맞아요. 고등급 여성들이 대체적으로 노출도가 높아요. 그 노출도라는 게 예를 들어서 회사에 고등급 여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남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고 고등급 여성들이 더 눈에 잘 띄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는 이 사람들이 많은 남자들로부터 대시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고등급 여성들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뭐 회사나 뭐 그런 데서 그렇게 되는 거야 어쩔 수 없지만, 예를 들어서 혼자 집에서 프리랜서를 하거나 집순이, 그리고 시내 이런 데도 잘 안 나가고 좀 가정교육 자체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받아서 밖에 잘 자신을 노출 안 시키는 그런 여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인스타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런 여자들은 남자의 접근을 유니크하게 보기 때문에 그런 여자들은 다소 아까 말씀하셨던 자기가 막 밖에 돌아다니고 사회활동을 많이 하는, 시내에 놀러 다니고 이런 박순이 같은 외향적인 여자들에 비해서는 고등급이라 해도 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접근 자체를 유니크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아까 하신 노출 이런 말이 맞는 게, 노출도가 많은 여성은 나의 카톡에 반응을 잘 안 할 확률이 높다. 카톡이라는 자극에. 그 말에 굉장히 동의를 좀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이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최근에 고객 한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저를 만나기 전만 해도 굉장히 멘탈적으로 좋지 않았어요. 저는 왜 여자가 없을까요? 되게 속상합니다. 진짜 많이 남녀관계를 힘들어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여자랑 연락이 되더라도 진짜 카톡도 이어지지도 않고 언제 언제 만나기로 하자고 해놓고 여자가 당일날 약속을 펑크내버리고 요런 피해를 굉장히 많이 겪으신 분이었는데, 제가 그분 코칭을 좀 해드리고 이런저런 솔루션을 좀 드려서 이분이 이제 본인이 한 최소 세 명에서 한 열 명 정도 동시에 연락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이분이 되게 여자랑 연락을 많이 하게 되시고 데이트 약속 같은 것도 많이 잡히게 되셨거든요. 근데 본인이 이제 연락할 여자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때까지 자기 카톡에 반응을 하지 않았던 그 여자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알겠더래요. 아니 그 열 명, 뭐 세 명만 돼도 피곤한데 그렇게 많은 이성이 나한테 접근하는데 내가 그걸 일일이 어떻게 다 답을 해주고 있냐고요. 그나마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만 그나마 성실하게 카톡을 좀 답해줬다. 그리고 대학생들 방학처럼 널널한 그런 상황에 있어서는 폰을 하루 종일 잡고 있을 수가 있는데, 요새 현대인들이 좀 많은 사람들이 바빠요.
음, 그쵸.
여자들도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바쁜 상황 속에서 내가 마음에 들지도 않는 애매한 남자들이 아무리 엄청난 스킬의 카톡을 한다 한들 그걸 보지도 않을 수가 있다. 아니 그런 카톡 스킬을 사용하더라도 뭔가 상대방의 피드백이 있어야지 말을 계속 이어나가는 건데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카톡 스킬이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다. 물론 우리가 카톡 스킬을 어느 정도까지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카톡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매우 적다라는 것 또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보자 분들의 심리 자체가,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카톡보다 전화하는 방법을 먼저 배워야 돼요. 전화하는 거를 어느 정도 충분한 경지까지 내가 실력을 늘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근데 많은 초보분들이 전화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어떻게든 자신이 편안한 카톡만 하려고 하는 경우가 꽤 있다고요.
네네.
근데 우리가 그걸 기억해야 돼요. 이 카톡을 내가 아무리 잘하는 실력을 마스터하더라도 여자가 답이 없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는 뭐 내가 뭐 안녕하세요라고 보내는, 보내고 나는 카톡 스킬을 그 다음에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에서 답도 없는 거예요. 계속. 그럼 내가 뭐 스킬을 쓸 수가 있냐는 거죠.
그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된다.
근데 많은 좀 이상한 분들이 카톡 스킬에 대한 지나친 환상을 좀 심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 초보의 심리를 악용해서.
이 가짜들, 어?
예, 예, 예.
사짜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는 네, 왜냐하면 그분들 입장에서는 전화를 좀 더 하려고 해라라는 팩트를 말을 하면 그런 초보자분들이 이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거짓된 그런 피드백을 하는 거죠. 그래요. 카톡을 계속 하시되 카톡 필살기를 뭐 이런 식으로 해라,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거죠.
가스라이팅이네요.
우리가 카톡에 대한 실력도 쌓으면 좋지만 좀 후순위고 큰 기대 없이 갖춰놔야 된다. 뭘 하더라도 내 생활 속에서 좀 많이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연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수학으로 치면은 우리가 일단은 기초, 덧셈, 뺄셈, 뭐 구구단, 뭐 곱셈, 나눗셈 이런 것들부터가 시작인데 인수분해 이런 심화적인, 심화적인 거를 배우는 것과도 같다. 일단은 내가 호감을 잘 받기 위해서 내가 여자로부터 첫 느낌을 잘 주는 것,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참가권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게 우선이고, 인연 창출 실력, 뭐 어프로치 실력, 그러니까 연락할 여자를 만들어내거나 데이트할 여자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 그리고 전화나 일상에서의 실제 대화 이런 것들을 우선시하고 후순위로 카톡이나 다른 것들을 해야지, 초보자들 심리가 어, 나는 카톡으로 어떻게 해보고 싶어요 라는 카톡을 우선시하고자 하는 심리, 그런 것들은 우리나라 남자분들이 없애야 된다.
방금 말씀하셨던 것 중에 멘탈이 조금 안 좋아서 연애를 너무 힘들어하시는 클라이언트님을 케어를 해드려서 동시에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의 여성과 연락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셨는데, 비로소 그렇게 되고 나서야 그 클라이언트 분이 아, 연락을 안 받는 여자들의 마음을 알겠습니다 라고 하셨다고 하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 같아요.
네네. 네. <laughs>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그렇고 저희가 항상 얘기했듯이 마인드, 멘탈, 여유로움 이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결국 그 여유로움을 가져야, 여유로움이 있는 상태에서 카톡을 하느냐 여유로움이 없는 상태에서 카톡을 하느냐, 어떻게 보면 이게 카톡 스킬이에요.
예. 맞아요. 진짜 맞아요.
네. 나한테 여유로움이 없어서 조바심이 넘치면은 아무리 숨기려고 한다고 해도 그게 느껴질 수밖에 없거든요.
맞습니다.
저도 최근에 클라이언트 카톡 케어를 한번 했었는데, 그 클라이언트 분께서 여성분을 소개로 해가지고 한번 만났어요.
네.
만나고 나서 카톡으로 어떻게든 이어가려고 하는데 카톡이 너무 힘들다 하면서 저한테 계속해서 너무 고민이 크다고 문의를 하셔서 제가 좀 길게 도와드렸는데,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만났을 때 호감도를 많이 채우지 못했어요.
오, 네. 네.
그러니까 매력적인 남자로 느끼지 못하게 했던 거죠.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더 잘해보려는 생각을 누가 갖겠습니까? 여자는 이 남자가 크게 마음에 들지 않았고, 남자는 만나자마자 어우, 이 여자 아니면 안 돼 하면서 지금 카톡을 계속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조바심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상황도 호감도도 상대 여성보다 남자가 훨씬 크게 갖고 있고 조바심까지 갖고 있고 이런데 어떻게 카톡이 잘 되겠어요?
네. 네. 맞지. 네.
제가 카톡을 그런 분들의 카톡을 보면은 가관이에요.
네.
모든 하면 안 되는 행동들 다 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유로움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하고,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실전 경험을 많이 해라.
네.
실전 경험을 많이 하고, 그리고 초반에 실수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내가 이렇게 카톡을 하면 안 됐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 여자랑 연락이 끊겼구나, 이렇게 느끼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카톡을 잘하게 되고 하는 것이지, 처음부터 애초에 대화나 전화를 잘 하지 못한 사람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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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을 해야 합니다, 이 상황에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한다고 해서 얼마나 많은 변수가 있고 상대 여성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상황이 있는데 스킬이라는 말로 점철돼가지고 너무 많은 환상들을 가지고 있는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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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렇게 이론에 매몰될수록 오히려 더 생각이 많아지면서 부조화적인 그런 느낌을 상대 여성에게 전달할 수밖에 없다.
네, 맞아요. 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 그래서 제가 그 클라이언트 분께 여쭤봤죠.
네. 네.
전화로 하는 건 힘드시냐, 지금 카톡, 상대 카톡 하나하나 답장을 계속 기다리고 이런 것 자체가 너무 본인에게 감정 소모고 그런 감정 투자, 투자가 계속되면은 본인이 더 힘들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차라리 전화로 해가지고 그때 만났을 때 채워놓지 못했던 호감도를 조금 올리는 건 어떻냐라고 하니까, 아, 전화하면은 안 받을 것 같아서요.
네.
아, 전화 할 자신이 없어요 라고 하는데, 결국에 이렇게 본인의 실력이 낮아서 상대 여성을 유혹할 수 있는 그런 유혹 레벨이 낮은 상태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은 카톡도 잘하기 힘들어요.
네.
이미 내 마음속에서 나보다 이 여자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성의 본능적인 남자 이상형 같은 경우는 자기가 존경할 수 있는 남자, 자기가 배울 수 있는 남자, 자기가 따를 수 있는 멋진 남성성을 가진 남자를 본능적으로 선호하게 되는데, 이건 이미 지고 들어갔잖아요.
네. 음.
근데 어떻게 카톡 스킬로 뒤집을 거예요?
그렇죠.
일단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 굉장히 좀 명언을 해주셨는데 카톡 스킬이 곧 여유로움이다. 아, 진짜 이게 많은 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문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감사합니다.
최고의 카톡 스킬이 진짜 여유로움이에요. 근데 우리 여유로움에 반대되는 말이 뭐냐 하면 뭐 집착, 니디함 이런 건데, 우리가 그러면 여유로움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한다면 연락하거나 데이트할 괜찮은 여자가 충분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했던 연락하거나 데이트할 괜찮은 여자가 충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고 한다면, 내가 뭐 길거리에서 여자 번호를 물어보든 뭐 모임에 나가서 연락하거나 데이트할 여자를 만들어내든 내가 이런 인연을 창출해내는 활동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신의 목소리, 자신의 뭐 이런 스타일링, 자신의 향기, 이런 여자가 봤을 때 나의 첫 느낌, 즉 참가권을 우리가 잘 업그레이드 시켜야 된다. 사실 카톡 스킬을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사실은 관점을 바꿔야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